다시 한번 만날 수만 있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. 지금 건강하게 살아있다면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. 군번은 충북의 증평 6401-2270. 우리가 70년 20일 날 부산에서 배 타고 맹호부대 26연대 1대대 4중대 거기서 13개월 근무하고 귀국했죠. 보병으로 근무해서 우리는 뭐 한 8개월은 산에서 살았어요. 작전 다니고 가서 뭐 한 20일, 15일 있다 다시 들어오면은 부대에서 좀 있다가 또 작전 명령 떨어지면 또 나가고, 우리가 참 목숨을 걸고 전투했던 기억도 있고, 그 당시 월남 간 지 한 5개월 됐을 때 우리가 사중대에서 그 특별 정찰대를 만들어 가지고 15명이 정찰 나가 가지고 그 당시 베트남 베트공과 한 5시간 정도 전투를 한 그런 경험이 있어요. 두렵고 정말 고개도 못 들었어요, 처음에는. 그 총알이 위로 날라올 때 고개를 쳐박고 5분이고 10분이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. 그때 당시 그래도 우리 동기들은 하나도 부상당하지 않고 13개월 동안 잘 근무하다가 똑같이 다 귀국을 했죠. 각지에서 차출돼서 와가지고 만나가지고 거기서 근무하면서 서로 전우애를 느꼈고, 또한 작전 나갈 때마다 항상 그 긴장된 속에서 서로 보호해주고 서로 어려울 때 위로해주고, 뭐 지금 사진에 6명만 찍혀 있는데 서재평이하고 이상춘, 그 사람이 아마 서재평이 경상남도 진주에 있다고 그 당시에 얘기를 들었거든요.
그리고 뭐 귀국 이후에는 만난 적이 없으니까 연락할 길도 없고, 뭐 그냥 서로 가정을 이루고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온 거죠. 지금 이게 기회가 아니면은 다시는 만날 길이 없을 것 같고, 진짜 지금 이제 나이가 73이 됐는데 더 어떻게 될지 뭐 알 수 없잖아, 그죠? 지금 어디에 어느 곳에 있는지 모르지만 서재평, 이상춘, 너희들을 정말 한번 만나고 싶다. 다시 한번 만날 수만 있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. 지금 건강하게 살아있다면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.